화상회의가 많이 보편화하고 있지만 아직도 각종 재난이나 민원 현장에서 실시간으로 적용하지는 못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서산시가 전국 최초로 언제 어디서나 현장 관련 대책회의를 할 수 있는 모바일 화상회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 이상헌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충남도와 열다섯 개 시군 공무원들이 전국체전 준비 상황에 대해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. 모두 대형 모니터와 카메라 등 화상회의 시스템이 갖춰진 공간에 앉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특수 공간을 벗어나 현장에서는 적용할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. 민원 현장으로 달려가던 공무원들이 부서 책임자의 호출을 받고 바로 스마트 기기를 꺼내들어 길 위에서 화상회의를 합니다. 반응은 일단 좋습니다.
충분히 적용 가능하다고 봅니다. 그리고 그 재난 현장이나 급박한 상황에서 바로 그 보고 체계를 단순화시킬 수 있고요.
화면에는 담당 과장과 팀장, 담당자, 그리고 시장까지 참여해 의견을 내놓습니다. 지진이나 산불 같은 각종 재난 현장에서도 이런 스마트폰 하나면 여러 사람과 대책을 협의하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서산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사무실 밖 현장 행정에 활용하기 위해 모바일 화상회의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.
언제든지 서로가 얼굴을 보면서 소통하면서 어떤 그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현장 확인 행정을 바로 어, 이행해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.
모바일 화상회의가 도입되면서 사무실에서는 회의를 위해 자리를 떠나지 않아도 되고 각종 시책에 대해 여러 사람과 수시로 다양한 의견을 나눌 수 있습니다. 형식과 격식을 중시하던 공무원 조직의 행정 업무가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뛰어넘어 현장 중심의 소통과 협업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.